네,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신의탑 새로운세계 통합 일 티어 등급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곧 이제 시월이죠. 이제 시월을 맞이해서 이제 등급표 이야기 해보려고 하는데, 이전에 비해서는 뭐 신캐도 나왔고 좀 변화가 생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럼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에스에스 tier부터 이야기하자면, 전에도 한번 이야기했다시피 연이나 화련, 그리고 밤, 그리고 에반, 그리고 이제, 어, 아기쿤, 자하드 요렇게가 이제 S tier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여기서 뭐 조금 의아해하실 수 있는 거는 밤 정도일 것 같은데, 밤이 이제 유일하게 어떻게 보면 에너지를 좀 그 넣어줄 수 있는 친구예요. 그러니까 에너지를 계속 공급해줄 수 있는 친구 자체가 지금 신의탑에 딱히 없습니다. 밤 외에는. 그래서 밤 같은 경우에는 그런 이제 에너지 공급원으로 너무나도 좋아요. 그래서 어떤 파티에서도 활용이 많이 되고 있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뭐, 어, 돌파를 안 하더라도 이제 너무나도 좋은 친구이기 때문에 이제 도, 그 밤은 거의 이제 필수 캐릭터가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화련 같은 경우에도 뭐 처음에는 그냥 단순히 서포트로 사용이 되지만 이제 풀돌파를 하게 되면은 딜러 역할도 해, 하게 되는 서포트 전부 다 다 가능한, 그리고 그로 인해서 모든 컨텐츠에 골고루 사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화련도 이제 일 티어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연이나, 연이나 뭐 계속 말씀드렸죠. 얘는 맵 전체 공격이기 때문에 어, 미친 캐릭터예요. 그냥 얘 연이나만 잘 키워놓게 되면 스테이지를 쭉쭉 밀 수 있습니다. 물론 이십오 스테이지 이전까지고요. 이십오 스테이지 이후부터는 불가능합니다, <laughs> 여러분들. 이십오 스테이지 진입을 딱 하게 되면 헬 게이트가 펼쳐질 거예요. 저도 지금 이십오 스테이지 진입해서 아무것도 못하고 <laughs> 있습니다. 아무튼 간에 그래서 그 전까지는 그래도 연이나가 미친 효율을 보이기 때문에, 물론 거기에서도 미친 효율은 보여요. 연이나 있는 이제 스테이지는 나름 좀 밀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일 팀, 이 팀, 삼 팀으로 해가지고, 그래서 연이나 있는 팀 자체는 밀 수가 있는데 그 외 팀이 제가 좀 보강이 필요해가지고 지금 잘 못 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무튼간에 연이나는 아무튼간에 이제 맵 전체 공격을 하다 보니까 그 효율을 어떻게 보면 따라갈 친구들이 없기 때문에 이제 에스에스 tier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부동의 세 명이죠. 밤, 그리고 아기쿤, 자드, 요 세 명은 거의 뭐 필수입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어, 이제 에반은 계속해서 이제 무적 부여 시켜줄 수가 있고, 이제 무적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 이제 불사 공급인 거죠. 근데 불사가 뭐 그 시간 동안에 무적인 거니까 아무튼 간에 이제 불사 공급 해줄 수가 있고, 그리고 이 두 명은 아예 이제 무적탱으로서 사용이 되기 때문에 요 여섯 명이 현재 시점으로는 이제 에스에스 tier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밑으로 이제 S tier로는 자항난, 그리고 하츠, 에반켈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자항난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일정 범위에 미친 폭딜을 넣어줄 수가 있고, 하츠는 위로 올라가면 위로 갈수록 좀 효율이 떨어져요. 어쩔 수가 없어요. 애들도 너무 강력해져가지고 하츠가 one tool로 버틸 수가 없으니까, 예전에는 이제 뭐 하츠로 one tool로 막 쭉쭉쭉 밀 수가 있었는데 위로 가면 그게 불가능해져요. 그만큼 좀 너무 강력해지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데, 그래도 이제 무과금 유저들 사이에서는 거의 뭐 이제 신으로 추앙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하치도 이제 S tier, 그리고 에반케 이제 워낙에 지금, 어, 어떻게 보면 적속성 덱이 이제 효율이 좋아지면서 그 적속성에 이제 나름의 탱커 역할도 하면서 딜러 역할도 해줄 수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에반켈도 이제 S tier로 이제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밑으로 이제 A tier로는 에반켈, 그리고 이제 카라카, 그리고 성인쿤, 그리고 이제 페스파, 노랑이, 그리고 아기 누나, 그리고 이번에 이제 나온 쿤 에드안이 이제 포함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비올렛은 딜은 좋지만 뭐 매번 말씀드리지만 적속성에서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한계점이 있어서 이제 A tier인 거고, 어, 카라카하고 이제 성이쿤은 뭐 자속성으로 나쁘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해서 얘네들이 있다고 해서 뭐 무조건 캐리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요 정도 이제 티어이고, 그리고 페스파가 요즘에 나름 인기를 끌고 있어요. 이게 이제 하츠하고 궁합도 되게 좋고, 그리고 하츠 외에도 이제 나머지 근딜러들하고 같이 사용했을 때 은근히 얘가 어 옆에서 되게 도움을 많이 줘요. 그리고 딜적으로도 되게 좋기 때문에 서브 딜러 겸 이제 버-, 그 debuffer로서 요즘에 효율이 조금씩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이제 A tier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노랑이 뭐 이제 버퍼로 너무 좋죠. 안경 누나도 마찬가지로, 그리고 쿤 에드나, 어, 쿤 에드나 같은 경우에 이미 이제 그 황속성에는 좋은 친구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장난 쓸래, 이제 <laughs> 쿤 에드나 쓸래, 그러면 장난 쓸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장난은 일반 이제 에스에스알이기 때문에 얘는 이제 돌파가 가능하지만 얘는 그게 안 되거든요. <laughs> 무과금 유저 입장에서는 쿤 에드나 쓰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다만 천상계 분들 사이에서는 엄청나게 좋다라고 평가는 받고 있어요. 근데 그렇게 따지면은 사실 나머지 에스에스알 플러스도 천상계들 사이에서는 엄청 좋아요. 근데 이게, 어, 이게 천상계들만 이제 이야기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무과금 유저까지 포함해서 그걸 이제 평균 잡아서 이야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비슷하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 에스에스알 플러스하고 비슷한 시점으로 좀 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얘도 막 생존기가 엄청나게 좋은 건 사실 아니거든요. 물론 이제 투사체를 막아줄 수가 있겠지만 그거를 무한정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근딜러한테는 또 취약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제 쿤 에드나도 이제 단점이 명확하고, 그리고 에스에스알 플러스라는 좀 어떻게 보면은 무과금 유저한테는 한계점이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제 A tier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밑으로 뭐 B등급은 다들 아시는 요 정도인데, 여기에서 이제 새롭게 들어온 애가 홍천화예요. 홍천화가 어 일반 유저분들은 거의 안 씁니다. 무과금 유저라든지 소과금 유저분들은 잘 안 쓰는데 천상계 분들 사이에서는 꽤 많이 써요. 특히나 이제 보스전 할 때 되게 많이 쓰거든요. 이 보스전에서 얘가, 어, 탱커 역할도 하면서 딜러 역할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홍천화가, 어, 오히려 이제 우리들 입장에서는 하츠로 그냥 탱커 하면서 딜 넣잖아요. 근데 하츠를 거의 안 쓰고 천상계 분들은 이 홍천화를 되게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만큼 홍천화가 이제 천상계들 사이에서는 되게 괜찮은 이제 탱커이자 뭐 서브 딜러로 효, 어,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B등급으로 이제 이렇게, 어, 올려놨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이제 쿤, 어, 키세아 좀 이야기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D등급입니다. 쿤 키세아 거의 안 써요. 물론 뭐 천상계 분들은 사용하기는 하는데 어, 이게 쿤키세아가 혼자서 뭐 캐리하기가 좀 애매해요. 그러니까 뭐 하츠라든지 자항난이라든지 얘네들처럼 막 혼자서 물상 찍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뭐 몸빵이 엄청나게 또 좋은 것도 아니다 보니까, 그리고 자속성 영웅이잖아요. 자속성에는 이미 그리고 엔도로시라는 친구가 있기 때문에 엔도로시는 오히려 어그로 핑퐁도 시켜주기 때문에 꽤 괜찮죠. 물론 얘도 어그로 핑퐁이 가능하긴 하지만 이미 그와 비슷한 포지션에 이제, 어, 요 <laughs> 어떻게 보면 엔도로시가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래서 엔도로시로 뭔가 더 뛰어넘는 무언가가 있었어야 되는데 사실 그 정도는 또 아니다 가지고 D등급에 이제 포함을 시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유월 맞이해서 이제 등급표 또 이야기해봤는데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